푸른나무교회 매일묵상 제37주차 화요일 사귐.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오늘은 예루살렘 교회의 네 가지 특징 중 두 번째로 사귐에 관해 묵상합니다. 최근 사도행전 2장 42절에 나오는 그 교제의 헬라어인 코이노니아에 주목합니다. 보통 교회에서 교제라고 하면 밥 먹고 커피 한잔 하면서 이야기 나누는 걸 생각하시는데요. 근데 이 원래 말인 코이노니아는 무슨 뜻일까요? 우선 코이노니아는 첫 번째로 우리가 함께 공유하는 것, 특히 하나님의 은혜를 공유하는 걸 나타낸다고 합니다. 그리고 둘째로 코이노니아는 우리가 함께 나누는 것을 또 나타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함께 가지는 것이면서 함께 나누는 것입니다. 사실 이게 간단한 얘기예요. 사실 코이노니아는 영어로 쉐어라고 보시면 됩니다. 말 그대로 함께 나누어 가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누구와 나누어 가지는가? 먼저는 하나님과 나누어 갖습니다. 요한일서를 보면 우리의 사귐, 코이노니아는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고 하는데요. 하나님과 무엇을 더불어 누릴까요? 바로 영원한 생명의 말씀을 누리며, 그리고 그것을 누릴 때에 우리 안에는 기쁨이 충만할 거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나눔은 하나님과의 나눔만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서로 나누는 것도 있습니다. 이건 뭘 나누는 걸까요? 쉽게 말하면 돈입니다. 요한일서에는 또 이런 말씀도 있습니다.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참 유명한 말씀이고 저도 좋아하는데요. 근데 여기서 행함과 진실함이 뭘까요? 그 바로 앞에 17절을 보니까 세상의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볼 때 도와줄 마음을 여는 것, 즉 지갑을 여는 겁니다. 이런 말을 들으면 좀 부담이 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내일 이것을 더 집중적으로 살펴볼 텐데요. 오늘은 교제가 나눔이라는 것, 그 나눔에는 하나님과의 나눔, 즉 말씀을 나누고 은혜를 나누는 차원도 있지만 삶을 나누고 소유를 나누는 차원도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우리 이것을 기억하면서 우리 푸른나무교회 안에도 참된 나눔이 있기를 바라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